아, 하나짱 です. 휴일에 뭐 하세요? 예, 하나짱은 예, 좀 요즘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 한다고요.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식품들, 저탄 고지 식품들을 예, 또 어제 쿠팡에서 주문했습니다. 어떤 제품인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올리브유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이렇게 소주잔 예, 삼분의 일 정도 부어서 이렇게 마신답니다. 피부에도 아주 좋아요. 오늘 점심에 먹을 슈림프 불고기 월남쌈 공검 아주 소포장돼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어, 쉽게 언제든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어, 저칼로리 식품이고요. 어, 그리고 오늘은 아침 통밀 또띠아 풀몬에 있는 건데요. 이거는 통밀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예, 닭고기 닭가슴살 이렇게 해서 싸서 야채하고 먹고요. 어, 그리고 소스도 중요하죠. 예, 케첩도 예, 마이노멀 케첩이 아주 저칼로리에서 또 아주 좋습니다. 비비드 어, 저칼로리 sweet chili sauce 이것도 좋고요. 연두부, 아이고 한 끼 먹기에 간단히 먹기는 정말 좋아요. 출출할 때. 콩당면면 정말 글루텐 없는 아주 예, 당류 제로, 예, 삼십 칼로리밖에 안 되는 한 사리에 예, 여기 청정원에서 만든 이 콩당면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저는 평상시 방울토마토 이런 고구마도 한 번씩 먹고요. 삶은 달걀도 먹습니다. 예, 블루베리. <laughs> 자, 일단 예, 하나짱처럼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자고요. 자, 하나짱이었습니다.